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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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님은 몇 프로가 맞다고 생각합니까?
네.
저하고 지금 얘기를 하면서.
구십팔 퍼센트?
아, 구십팔 퍼센트. 어, 감사합니다.
음, 네.
어, 저는 이, 딱 우리가 왜냐면 본인이 재물만 아, 알고 싶다고 했지만 그냥 재물만 딱 재성만 보는 게 아니에요. 전체 조화롭게 본신이 강하냐 약하냐, 그리고 전체 이 연주가 돌아가느냐 멈추느냐, 그리고 어디가 어디, 응?
맞아. 근데 너무 소름 돋기는 했어요. 너무 소름 돋긴 했어요. 들으면서 계속.
제가 원래 이방 네임이 귀신같이 사주 보는 도사입니다.
아,
내가, 내가 정한 그 어떤 닉, 닉입니다. 아니, 일단 내가 설명드릴게요. 유나님 사주 보면서 할게요. 조금만 있어요. 어, 그, 그걸, 그걸 쉽게 말해가 귀신같이 사주 보는 도사라고 자기가 네임을 달, 달 때 뭔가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그쵸.
어, 어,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많은 사람을, 어? 결과물로 사주를 봐줬을 때 결과값이 있다는 얘기요.
네.
그래가 내가 또 유료 사주 돈을 받고 봐주는 데이터가 있지만 또 객관적으로 제가 한, 한 오 개월, 육 개월쯤에 저기 네이버 지식인에 갔습니다. 한 이십 일을 제가 삼십 명을 감명을 했습니다. 삼십 명을. 거기는 이제 전국의 모든 사람들이 사주 운세 카테고리에 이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글을 올려요.
아, 그쵸.
궁금한 점을. 그러면 이제 이 답글을 달아요. 어, 어, 다, 다는데 제가 스물일곱 명이 채택을 제가 받았습니다.
음,
구십 퍼센트죠, 그죠? 구십 퍼센트?
네.
세 명 빼고 제가 스물일곱, 구십 퍼센트를 제가 다, 이, 이, 이기, 이거 일 등을 한 거예요. 근데 그게 내공이 이십오 점 받습니다. 이 등, 이 레벨을 올라가는 게 이십오 점 사에 가지고 몇 천 되면 올라가고 있어요.
음,
무슨 신, 무슨 신, 뭐 수호신 올라가고 있는데.
네.
근데 사주를 보는 사람들이 이 유료에 준하게 천점을 걸 때가 있어요. 천점 내공을 걸 때가 있는데 이십 일 동안 세 건이 올라왔어요.
아.
그러면 이 많은 어떤 우리 같은 사람이 관심을 가지잖아요. 이십오 점은 시시한데.